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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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왜 이렇게 치다 먹었어?
응? 백호 백호 백호. 어, 이런 택배가 왔어요. 백호 백호. <coughs> 택배가 왔습니다. 어, 구독자 깐순이 미니포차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영상 화면에 이렇게 스치는 주소를 보시고 어, 설렁탕 세트와 백호 심장에 좋은 영양제를 보내주셨대요. 그래서 일단 영양제 먼저 도착을 해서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백호야, 일로와, 이거 구경해. 이거 봐봐, 이거 간식, 간식, 간식. 야, 너 간식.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닥터 하이 하트업 심장 건강에 도움 칠십 정 이십삼 년 시월까지 해서 세 개를 보내주셨네요. 세 개. 그래서 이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아, 이렇게 고기처럼 먹이는 건가 봐요. 음, 고기처럼. 음, 음. 이렇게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모양. <laughs> 그리고 이렇게 먹으라고 주셨네요. 예. 일단 하나 백, 백호 맛배기로 먹고 상담하고 먹어볼게요. 상담하고. <laughs> 잘 먹네. 안 돼, 안 돼. <laughs> 나중에 줄게. 선생님하고 백호 내일 모레 병원 가는데 또 상담하고 줄게. 아이고, 잘 먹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깐순이 미니포차님, 예, 백호 잘 먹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호 이스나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하, 하나만 먹으면 아쉬우니까 한 개만 더 먹자, 백호야. 자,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뭐, 내 약이야?
보여줄게.
어?
보여줄게 뭔지.
그래요? 그렇게 많이요?
세 개나 보내주셨네?
그런 게?
그래서 이게 백호 심장 영양제래.
응.
강아지들 먹는. 그래서 이렇게 뜯어보면 여기 종이 들어있어. 음.
원래?
그럼 여기 보면 고기차, 고기같이 씹어먹게
그런 것도 사서 보내네.
보일까 봐봐.
그거 줬냐?
이게, 이게 심, 심장 모양이야. 심장 모양.
아, 아, 사랑, 사랑.
어, 사랑 모양, 하트 모양.
그런 게.
줬더니 잘 먹네? 한번 먹어봤더니 이렇게 이제, 아니, 이거 알아보고 이제 몇 개씩 먹여야 되는지 보고 이제 먹여야지.
응, 그래요? 그래서 몇 개나 줬어? 응, 읽어봐야지.
어, 잘 읽어보고. 두 개 줘봤는데 잘 먹네?
그런 게.
예, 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어디서 보냈대?
어, 어떤 구독자님이 우리 여기 영상에서 주소 보고 보내셨대.
응, 응. 그런 게.
그리고 뭐, 뭐 우리 먹으라고
어,
설렁탕인가? 그것도 같이 보냈는데 그건 아직 안 왔대.
그래?
혹시라도 뒷집에서 이렇게 받았, 받았으면 아마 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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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얘기하면 나한테 말해. 응.
큰 뭐, 뭐 설렁탕? 큰 맛 설렁탕이랑 이렇게 보내셨대.
참.
<laughs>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이겠습니다.
나 인자 밥 먹어요. 배고파서.
예.
뺏기 싫어서 안 됐다.
예.
<laughs> 그런 게 세상에 우리 백호는 복도 많이야.
이게, 이게 사과랑도 먹고 그래요.
거시기 썰어다 달라고 하려고 너 보고.
수박? 어, 수박 썰어다 줄게.
그래요. 인자 본, 인자 본 게.
수박.
인자, 인자 이거, 이거 낼라고 본 게 수박인데 어저께도 제 보고 이끌래 이거 썰어 먹겠다 놓고 또 잊어버려.
수박. 응.
또 잊어버려.
응. 수박 썰어다 줄게. 감사합니다.
이거
수박이 마트 갔더니 나와서 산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완전 꿀수박이에요. 꿀수박. 음. 엄청 달아요.
많이도 썰어갖고 오네. 이게 이거 봐, 잊어버리고 안 먹은 게 이거 썩는 거 봐.
먹고 먹어. 그래서 내가 거기 보면 도려낼게. 썩었어. 백호도 좀 줘야겠어요. 백호야, 너 좋아하는 수박이다. <laughs> 맛있지? <laughs>